오늘은 동안 얼굴을 원하는 많은 분들이 한 번쯤 생각해 보신 눈밑 지방 재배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수술 효과도 좋고 일상생활로 복귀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어서 인기가 많은 수술인 만큼 온라인상에서 눈밑 지방 재배치에 대한 정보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할 만한 질문 몇 가지를 추려서 오늘 얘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은 눈 밑에 지방을 눈밑골 부위로 이동시켜서 눈 밑에 피로한 느낌을 개선하고 눈 밑에 있는 주름이나 탄력을 개선하는 수술입니다. 그런데 지방이 많지 않은 경우나 꺼져 보이는 경우가 예상된다면 지방 이식을 같이 시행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애교 수술은 없어지지는 않는 것 같고 오히려 조금 두드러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을 받은 후에는 일시적으로 눈 밑에 붓기나 멍이 생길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 발생하는 일시적인 부작용으로 생각되고 수술 부위의 회복 과정에 따라서 점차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술로 눈밑 지방을 이동시키는 경우 눈 아래에 있는 얇은 피부와 근육 조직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피부의 두께나 조직이 탄력이 변하거나 눈 밑의 혈액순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개의 경우는 개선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 수술 전에 재배치로 개선되는 다크서클인지 원인에 대해서 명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을 받은 경우 일반적으로 눈밑 지방이 이동이 돼서 눈 밑에 볼륨이 변화하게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필러로 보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 생각에는 필러보다는 오히려 미세하게 지방 이식을 하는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 후에도 재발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체질적으로 눈 아래 근육이나 피부가 약한 경우, 두 번째는 수술로 정확한 재배치와 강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입니다. 따라서 수술의 방법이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은 눈 안쪽에 결막을 통해서 수술하기 때문에 밖에서 보았을 때 흉터가 없다는 점, 또 다크서클이나 눈 밑에 처짐, 불룩함을 개선함으로써 좀 더 생기 있는 얼굴을 만드는 데 장점이 있는 수술입니다.